안녕하세요. 스카이 원장입니다. 종아리를 날씬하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종아리를 날씬하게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뷰티 블로거들이 흔히 포스팅하는 방법처럼 맥주병을 굴린다거나 경락 마사지, 스트레칭, 헬스클럽에서 PT 받기 이런 방법들은 일시적인 붓기를 줄이거나 근육을 스트레칭 시켜서 도움을 줄 수는 있지만 궁극적인 해결책은 되지 못합니다. 대부분 하루 종일 걷고 서 있고 다리를 많이 쓰기 때문에 저녁이 되면 종아리가 울퉁불퉁 붓고 심지어 발등까지 붓기가 생겨서 아침에 신었던 구두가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저녁에 집에서 누워서 다리를 벽에 기대고 올리고 있거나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거나 스트레칭을 하면 많은 도움은 되죠. 하지만 선천적으로 근육이 발달했거나 종아리 부위에 지방이 많은 경우는 이런 방법으로는 해결될 수 없습니다. 종아리의 두께를 줄일 수 있는 시술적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종아리의 두께는 크게 종아리를 이루는 뼈, 근육, 피하지방 이 세 가지로 결정됩니다. 종아리에는 경골과 비골이라는 두 개의 뼈가 있습니다. 엄지발가락 쪽에 있는 뼈가 경골이며 비골보다 2배 이상 굵고 종아리 뼈의 대부분의 부피를 차지합니다. 발목과 무릎 안쪽을 만져보세요. 두껍고 딱딱한 뼈가 만져질 것입니다. 우리가 계단이나 모서리에 부딪혔을 때 눈물이 쏙 빠지도록 매우 아픈 부위가 바로 경골 부위가 되겠습니다. 이 부위에는 피하 지방이 거의 없고 피부 밑에 바로 뼈가 있기 때문에 충격을 받으면 쉽게 골절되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15년 정도 저희 병원에서 종아리 두꺼운 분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여자분들이지만 딱 봐도 근육질인 분들, 이런 분들 손목이나 발목을 보면 뼈가 엄청 두껍습니다. 남자들 보면 딱히 별로 운동도 안 하는데 온몸에 근육이 많고 뼈가 두껍고 힘이 매우 센 분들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뼈가 얇고 근육량이 별로 없어서 아무리 헬스를 해도 근육이 잘 안 생기더라고요. 팔힘도 약해서 지금까지 살면서 팔씨름에서 이겨본 적이 별로 없습니다. 거의 80세가 다 되신 저희 아버지하고 팔씨름을 해도 제가 집니다. 저희 아버지는 뼈가 굵고 근육이 많아서 몸에 힘이 센 편인데 왜 저는 그걸 안 닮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선천적으로 뼈가 굵고 근육량이 많은 경우는 시술을 통해서 종아리 두께를 줄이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종아리의 부피를 이루는 뼈, 근육, 피하지방 중에 뼈는 줄일 수 없겠죠. 그러므로 대개 근육과 피하지방을 줄임으로써 종아리의 두께를 줄이게 됩니다.
물론 뼈가 두꺼우신 분들은 근육과 피하 지방을 줄임으로써 약간의 개선을 볼 수는 있지만 상상하는 것처럼 날씬한 종아리가 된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성형이라는 것은 어디까지나 시술의 한계를 인정하고 접근해야지 지나친 환상을 기대하거나 고객에게 과장된 결과를 제시해서 수술을 유도하는 병원을 경계해야 되겠습니다. 종아리가 두꺼우신 분들은 근육이 많은 경우, 지방이 많은 경우, 그리고 두 가지가 복합된 경우가 있습니다. 종아리에는 비복근과 가자미근 두 가지의 근육이 있는데요. 가자미근을 줄이는 것은 쉽지 않기 때문에 주로 내측 비복근을 줄여서 예쁜 종아리를 만들게 됩니다. 20년 전만 해도 수술로 종아리 근육, 즉 비복근을 제거해버리는 좀 무식한 방법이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거의 사용되지 않고요. 그래서 요즘 시행되고 있는 종아리 근육을 줄이는 방법으로는 근육으로 가는 신경을 차단하는 신경차단술, 고주파로 근육의 데미지를 줄여 축소를 유발하는 근육퇴축술, 보톡스로 근육을 마비시켜서 부피를 줄이는 방법 등이 있습니다. 신경차단술에는 수술적으로 신경을 절제해내는 방법이 있었는데 흉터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지금은 거의 시술되지 않고, 최근에는 주로 고주파와 전기자극으로 신경을 차단해서 선택적으로 그 신경을 차단하는 선택적 신경차단술이 주로 사용됩니다. 시술 시 뻐근하면서 알이 배기는 듯한 통증이 한 10초 정도 느낄 수 있는데 그렇게 심한 통증은 아니고요. 시술 직후 알이 배긴 듯한 통증으로 잠깐 서 있을 수 어려울 수 있지만 30분 이내 걸어서 퇴원할 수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시술 후 1개월부터 종아리가 얇아지는 걸 느끼면서 3개월 정도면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보톡스의 경우는 종아리의 알통을 만드는 비복근에 주사를 해서 근육을 마비시켜서 볼륨을 줄이는 방법으로 사각턱 보톡스와 시술 원리가 비슷합니다. 종아리 보톡스는 시술이 간편하고 효과가 확실해서 인기가 괜찮았는데 예전에는 보톡스 비용이 많이 높아서 반복적으로 시술받기 어려운 부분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보톡스 시술 단가가 많이 내려가면서 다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신경차단술을 한번 받은 후에 비복근이 줄어들면서 종아리 부피가 많이 감소되지만 1, 2년 정도 지나면 우리 몸의 보상작용으로 가자미근이 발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보조적으로 종아리 보톡스를 가자미근에 시술받으면 날씬한 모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자미근은 신경차단으로 차단하기 어려운 근육이라서 보톡스 효과를 많이 보는 근육입니다. 종아리에 지방이 많은 경우는 지방흡입술을 통해서 지방의 부피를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종아리의 경우 피하 지방량이 그렇게 많지 않고 피부의 여유분이 적어서 울퉁불퉁하게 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신중하게 시술해야 합니다. 종아리가 두꺼운 원인이 근육인지 지방인지를 판단해 보는 방법은 까치발을 한 상태에서 뒷모습의 사진을 찍거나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살짝 들은 후에 발목을 최대한 굽혀서 알통을 만들어 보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주로 만져지는 것이 딱딱한 근육인지 아니면 말랑말랑한 지방인지를 판단해서 거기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입니다. 종아리 두께를 줄이는 수술은 그리 어려운 큰 수술은 아니고요. 시술 직후 일상생활은 바로 가능하지만 무리한 운동이나 무거운 물건을 들거나 계단을 많이 오르거나 등산, 스테퍼 같은 운동은 되도록이면 피하는 것이 좋고, 근육에 무리가 많이 가지 않는 스트레칭, 요가, 필라테스 등이 좋겠습니다. 먼저 내 종아리가 왜 두꺼운지를 정확하게 진단을 한 후 근육과 지방을 적절히 줄이면 날씬하고 예쁜 종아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